안녕하세요. 영희살롱의 영롱입니다. 오늘은 오래전에 댓글 주신 네일 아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동안에 아트가 계속 실패를 해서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요. 늦었지만 영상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손톱의 경우는 케어 끝나고 베이스 gel 그리고 클리어 젤까지 한번 발라둔 상태입니다. 이제 글리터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흰색 위주로 제가 갖고 있는 글리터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몇 년 전에 구매를 했던 거라 지금도 판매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약간 핑크빛, 보랏빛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 원형 글리터를 사용했다는 거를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는 같은데 사이즈가 작은 이런 제품도 있고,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투명한 제품입니다. 컬러는 같은데 불투명한 거, 투명한 것 이 제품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런 일반 가루 글리터, 투명하고 입자가 가장 작은 이런 가루 글리터 사용했고, 이 제품도 제가 제품명은 모르는데 투명한 제품이고 별 모양의 글리터입니다. 접착의 용도로 쓰는 거기 때문에 꼼꼼히 안 바르셔도 될 것 같아요. 글리터 올릴 자리 정도만 얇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글리터 올리실 땐 큐티클에 너무 가깝지 않게 큐티클에서 살짝 떨어진 위치 정도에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를 사이사이에 조금 배치해 주도록 할게요. 완전히 규칙을 지키실 필요는 없고 조금 부족하다 싶은 곳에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촘촘해도 좀 느낌이 안 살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느 하나는 조금 위로 이렇게 해주고 한 20초 정도 큐어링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늘의 네일 아트를 완성해봤습니다. 화이트 gel 컬러는 사용하지 않았지만 화이트 글리터를 사용해서 컬러 그라데이션까지 들어간 느낌을 조금 내보았습니다. 글리터의 경우는 빛을 받아서 난반사되기 때문에 컬러처럼 두껍게 얇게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입자의 크기, 좀 다양한 모양 그런 것들을 사용해서 가장 진한 부분은 굵은 입자, 점점 갈수록 가는 입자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해주시면 글리터로 예쁘게 그라데이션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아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